Hello everyone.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용영작문 B반 10주차입니다. 네, 여러분 그동안 잘 있었습니까? 이제 중간 평가도 네, 여러분들 오늘로 끝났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고생들 많았습니다. 코로나를 맞아서 이렇게 네, 정말 다른 환경에서 공부를 했을 텐데 여러분들 과제를 들으면서 네, 여러분들 상황이 많이 짐작이 되고 또 잘 많이 알게 됐습니다. 네, 뭐 사실 저도 여러분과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네, 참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새로운 그런 2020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벌써 어느덧 November 1st. 네, 벌써 이제 11월이 됐습니다, 여러분. 네, 생각보다 시간이 어쨌든지 느리게 가는 것 같지만 또 되게 빨리 간 것 같습니다. 네, 벌써 10주차를 맞았는데, 네, 보통 우리 한 학기가 한 16주차 정도 되면 네, 우리 종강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중간 평가가 끝나고 나면 네, 금방 12월이 또 도래합니다. 네, 잘 마무리 네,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이번 10주차, 네, 이번에는 여러분들 새로운 진도, 실용영작문 Technical Writing은 진도를 나가지 않고 이번 주는 여러분들 이번 중간평가 때 발표한 네, 거를 좀, 네, 여러분들 어떻게 동료들은 준비를 하고 발표를 했는지, 네, 그거를 좀 공유하고, 좀, 네, 감상도 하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좀 창의적으로 한 학생도 있고, 또 그동안에 과제했던 것 중에 그거를 조금 더 손을 봐서 이렇게 준비한 학생도 있고, 또 기존에 했던 과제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것들을 다시 한번 또 소개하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10주차는 네, 우리 1교시, 2교시, 3교시 네, 쭉 여러분의 그 중간 평가 네, 상당히 준비들을 많이 했더라고요. 네, 그거를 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공지를 좀 하게 되면, 네, 여러분들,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실용영작문은 약 30명 정도 되는, 네, 또 이상 되는 수강생으로, 네, 우리 다음 달, 사실 이번 달이네요. 이번 달부터는 면대면 수업을 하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수업은, 네, 계속 우리, 네, 비대면으로 기말 평가 전까지, 네, 이렇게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말 평가 때는, 네, 여러분들 만나서 그동안에 이렇게 썼던 것을 녹화해서 이번에 발표하고 그랬는데요. 실제 만나서, 네, 기말 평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번 중간평가 때 그래도 조금 더 몇 학생들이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에 참여를 해줘서 되게 반가웠습니다. 네, 저도 여러분들의 이름과, 네, 또 그런 또, 네, 재능들이 좀 매치가 되는, 네, 더 되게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기말 때는 최소 한번 여러분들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기대가 됩니다. 네, 그 정도고요. 저는 이제 이번 주부터는 여러분들의 선배님, 네, 3학년 반, 네, 저 이제 학교에 나갑니다. 네, 일주일에 한 번. 네, 그 수업은 20명 미만이어서 이제 면대면으로, 네, 진행을 합니다. 저도 이제 거의 1년 만에 첫 면대면 수업을 하게 되는 이런 또, 네, 굉장히, 네, 아주 반갑고도 또, 네, 역사에 남는 그런, 네, 이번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쨌든지 우리 기말평가 잘 마무리했을 줄 알고요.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죠? 네, 이제 오늘 보니까 낙엽들도 좀 많이 떨어져 가지고, 네, 벌써 나무들이, 나무 숲 속이 좀 잘 보이더라고요. 네, 네, 이제는 조금씩 겨울로, 네, 치닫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네, 그래서, 오늘은, 네, 출석을 부르지 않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상당히 과제, 우리 중간평가 대체 과제가 상당히, 네, 부지런히 공유를 해야, 그래도 아마 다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만은 제가 스피드를 내서 쭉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본인 거 그동안 열심히 준비했을 텐데 우리 다른 학생들은 어떻게 준비했는지 조금 귀 기울여서, 네, 들어주고 또, 네, 영상은 또 시청해주면, 네, 우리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네, 우리 learning이라는 것이 사실은 self-learning만 있지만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Peer learning, 네, 우리가 생각보다 다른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굉장히 많이 배웁니다. 이게 사실은 학술적으로도 연구된 바입니다. 특히 저희 지금 이렇게 연습하는 writing 있죠? Writing도 네, 제가 박사과정 때 그 논문을 네, 읽어보니까 상당히 그 peer view라 그러죠. 네. 내가 쓴 글을 선생님만 봐주는 거를 넘어서서 우리 옆에 동료 학생들이 그 글을 읽고 피드백을 주는 그런 거에 굉장히 많이 더 많이 배운다라는 그런 논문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역시 공부는 뭐 혼자 한다 이런 말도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이 배움은 상당히 우리 이 커뮤니티, 네, 공동체 또 이 어떤 팀워크 안에서 정말 중요한 또 learning이 일어난다 이렇게 네, 생각합니다. 네, 우리 또 뭐가 있을까요? 네, 특별히 네, 공지사항 네, 없습니다. 또 이따가 생각나면 이따 마지막 시간에 조금 더 부과하도록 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으로 바로 네, 여러분들 네, 우리 중간 평가 네, 발표를 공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soon.